Are you ready? 오늘은 함, 아이 포로로가 하노. I'm 빡빡이 영상각 잘 나오는 타워로 가볼게요. 초반부터 아주 쉽군. 요즘엔 누가 꼭 일까노? 오늘 소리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오겠죠. 영상각 나오는 타워리가. 아, 이거 와 이리 때려지노? 진짜 화나노. 여기도 트롤에 있으면 된다. 나 죽을 뻔했나? 신목소리가 날 수 있어요. 목이 쉬어가지고 난리가 아니에요. 지금. 전 무언가 떨어지는 걸 봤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후! 엄마가 남태 두두두. 동작 빨리. 아까 화면을 너무 확대해가지고 다음에 대머리라는 글씨가 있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오늘 거기까지. 어머, 어머! 아무거나님? 네, 상점이란다. 진짜 왜 이렇게 화나게 하시는 거야? 편집은 캡컷이 나아요. 하지만 캡컷 사용하는 사람이 저는 아니. 아니 진짜 왜 떨어져. 나 나갈 거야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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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뭐뭐 뭐뭐. 아, 썸네일 찍고 가야 되는데 구십구 일인 줄 알고 영상각 타워 이러면은 그래도 영상각 타워는 타워잖아요. 안 하고 싶은데 하고 있는 거예요. 왜냐면요, 영상각을 소리치는 건 아니! 오늘 영상은 이 분인가 삼 분인가 일 거예요.